아이디병원의 모티핏 가슴성형센터가 저희가 탄생했다고 해요, 원장님. 오!
이제 이 공간에 저를 포함한 아이디병원의 가슴센터 프로닥터들이 상주하면서 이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가슴 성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티핏 센터는 차별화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어때요? 예뻐지는 아이디.
모티바는 모티핏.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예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원 원장입니다.
네, 오, 원장님 반가워요. 저희가 또 이번에 또 정말 기쁜 소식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바로 모셨어요.
네네.
아이디병원의 모티핏 가슴성형센터가 저희가 탄생했다고 해요, 원장님. 오! 모티핏 가슴성형센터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원장님.
네, 모티핏 가슴성형센터는 가슴성형 수술을 위해서 저희가 안전성과 신뢰도 그리고 만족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제 저희 병원 본원 십육 층에 이제 새롭게 오픈한 공간이 되겠고요. 이제 이 공간에 저를 포함한 아이디병원의 가슴센터 프로닥터들이 상주하면서 상담도 도와드리고 수술도 진행하면서 모티바 보형물을 이용한 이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가슴 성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원장님, 그 모티핏만의 강점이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모티바를 이용해서 수술을 받으시는 모티핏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전용 이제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전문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이제 또 마련이 되어서 아이디병원만의 아홉 가지 모티핏 전용 이제 스페셜 케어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서 수술 후의 흉터나 촉감의 개선을 포함한 이제 빠른 회복을 위한 프로그램이 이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원장님, 그러면 가슴 수술 진행에 있어서 모티핏 센터는 차별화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어때요?
모티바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조금 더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수술 방법들을 저희가 이제 고안을 하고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수술을 진행함에 있어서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신경 쓰시는 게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가슴 아무래도 촉감. 촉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이 제가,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벌써 행복한데, 크기? 그 두 가지가 제일 크지 않을까요?
네, 그 둘 다 맞는 말씀이시고요. 어, 환자분들이 이제 주로 생각하시는 포인트를 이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볼륨감, 그리고 양측의 밸런스, 그리고 탄력감, 그리고 촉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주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부분, 모든 부분들을 이제 모티핏 센터에서는 그걸 충분히 녹여내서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수술 방법을 좀 선택하고 있어요.
네. 아, 볼륨감. 음, 음, 음.
먼저 이제 볼륨 면에서는 좀 이상적인 비율의 가슴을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 환자분의 체형과 그리고 가슴 흉곽의 모양, 그리고 유두유륜의 위치, 그리고 피부에 늘어나는 정도, 피부의 두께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제 이상적으로 맞는 보형물을 선택하고 수술 계획을 짜고 있고요.
네. 음, 네네.
그리고 양측의 밸런스를 좀 더 맞추기 위해서는 저희는 그냥 단순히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거 말고도 수술방에 이제 레이저를 이용한 이제 모티핏 레벨러라고 하는 장치를 저희가 이제 마련을 해서 좀 더 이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양쪽의 차이를 맞추는 그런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우와, 신기하다. 음.
그리고 아무래도 좀 이제 사람들마다 처짐 정도가 각각 다르고 좌우도 다른 경우가 많은데요.
그쵸, 그쵸.
그거에 대한 평가도 좀 저희가 객관적으로 해서 어, 박리 범위도 좀 다르게 진행을 하고요. 볼륨 주는 정도도 차별화를 해서 처짐에 대한 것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도록 이제 계획을 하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모티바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촉감 때문에 모티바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를 좀 더 이백 퍼센트 끌어내기 위해서 모티바 보형물에 맞게 이제 딱 맞는 이제 포켓을 정확하고 세심하게 박리하는 식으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저 하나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만약에 가슴이 짝짝이에요, 크기가.
네네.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보형물 크기도 달라져요?
보형물 크기를 다르게 함으로써 어느 정도 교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오.
이제 너무 이제 유두륜 위치가 완전히 다르거나 피부에 남는 양이 다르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거상이나 축소나 이런 수술들이 동반돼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
이제 보형물로 이제 교정할 수 있는 일정 범위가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모티바 보형물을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형물을 가지고 올게요.
네. 네. 모티바 보형물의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표면의 이제 질감에 있는데요.
네.
만져보시면 약간 이런 표면을 갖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가슴 성형과 관련된 이제 부작용이 리플링이라는 게 있습니다.